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항권에서 제가 자주 가는 청진 1, 2 방파제의 조황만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낚시를 간 이날은 통영이나 거제권은 예보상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였는데 포항은 많이 불지 않는 데다가 남쪽에서 바람이 불다 약한 북동풍으로 바뀌는 예보가 되어 있어 포항권으로 낚시를 가봤습니다. 사실 7월까지 청진리에서는 작은 씨알의 벵에돔이 많이 나왔고 큰 씨알은 거의 볼 수 없었기에 출발할 때는 사실 기대감이 많이 떨어진 채로 출발했었습니다. 도착해보니 내항은 잔잔하게 이쁜 물색을 띠고 있었고 외항은 약간 파도와 바람이 있는 날씨였습니다. 이날 조황은 생각보다는 괜찮은 사이즈가 나와 주었는데 25에서 28급도 몇 마리 나와 주었습니다. 낚시를 할 때는 투제로찌만 사용하였으며 목줄은 2m에서 70cm까지 바꾸어 가며 낚시를 했는데 부상을 했을 때는 어느 수심에서든 좀 잘 물어 주었습니다. 사이즈는 다양하게 15에서 28까지 나와 주었고 북동풍에 물색이 흐려져 경계심을 푼 벵에돔의 입질이 활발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7월에 잡히던 20cm 벵에돔이 여름에 먹이를 많이 먹고 그 사이 혹시 사이즈가 커졌나 생각하고 9월 13일날 똑같은 자리로 다시 한번 가봤습니다. 이날은 날씨가 더 흐리고 바람이 조금 더 부는 예보상의 날씨였습니다. 벵에는 잠시 피었었는데 늦은 오후가 되자 바람이 저번보다 더 세게 불고 바람과 조류 그리고 찌의 방향이 서로 다르게 흘러 밑밥과의 동초가 5초도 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벵에돔도 더 이상 피지 않아 철수하였고 이날은 비교적 저번보다 사이즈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생각으로는 조건이 맞을 때만 사이즈 좋은 벵에돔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남해권에 바람이 많이 불 때 동해권을 조회해보면 바람이나 조건이 남해권보다 괜찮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출조 전 참고하시어 어딜 가더라도 손맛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미흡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